독감 예방접종 전 꼭 알아야 할 5가지. 독감 주사 맞고 쓰러진 사람 있대요. 조심하세요. 올해도 독감 시즌 왔어요. 70세 할아버지가 독감 주사 맞으셨는데 당일에 고열 나시고 쓰러지셨대요. 병원 갔더니 이러면 안 맞았어야 했는데 하시더래요. 독감 주사 맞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할 게 있어요. 구독과 화면 2번 누르면 예방접종 정보 더 보실 수 있어요. 독감 주사 맞기 전 확인사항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몸 안 좋으시면 미루세요. 감기, 몸살 있을 때 맞으면 위험해요. 둘째, 계란 알레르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. 독감 백신에 계란 성분 들어있어요. 셋째, 약 드시는 분은 의사 선생님께 말씀하세요. 면역 억제제 드시면 효과 없을 수도 있어요. 넷째, 맞은 후 30분은 병원 근처에 계세요. 급성 반응 올 수 있어요. 다섯째, 맞은 날은 무리하지 마세요. 샤워는 다음 날 하시고요. 술도 절대 금지예요. 열나시고 통증 있으시면 정상이에요. 2, 3일 지나면 괜찮아져요. 65세 이상은 꼭 맞으세요. 독감 걸리면 폐렴 올 수 있어요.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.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.